상쾌한 아침이네요. 아닌가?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똑똑 해서 안에서 네 하면은 여기서 홀로씨가 딱 나와줘야 그게 더 이 상쾌한 아침이 아닌가. 오늘은 이제 롯데월드를 가기로 했는데, 음, 원래 진짜 죽어도 안 가는데 이게 또 이 가게 되네 이게 또. 어. 아, 무슨 또 선물을 사왔다 그래가지고 아, 아 그런 걸 왜 사와? 아, 뭐 이렇게 또 선물을 사오고 그래. 어? 진짜 그럴 필요가 없는데 내가 분명히 사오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또, 아, 그걸 왜 사왔어 선물을.
사와야죠.
아유, 안 사도 돼. 근데 진짜 어, 여기서 이사 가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계속 해야 되니까는. <laughs> 아, 이거 또 센스 있게 또 빈이랑 또 이거 이름이랑 해가지고 또 no money no honey 했네 또. 아, 나 진짜 딱 맞아.
딱 맞네?
딱 맞아, 딱 맞아.
오.
아, 이쁘다. 이거 오늘 이거 신고 나갈까? 오늘 롯데월드 가는데 가면 뭐 하고 싶어요?
교복.
아, 교복 입고 싶어?
네.
아, 그래.
교복 입어요.
교복, 어?
같이 입을까요?
아, 난 같이 입어. 당연히 같이 입어야지. 교복 같이 입어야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교복 좋아하는구나. 아, 교복. 그 어디서, 어디서, 응.
뽑아야지. 사진도 찍고, 인스타에 올리고.
아, 어디서 또 그런 건 또 봐가지고. 캐나다에 있으면서도 볼 건 다 보네.
그쵸.
한국에 있는 거 많이 보나 봐.
다 보죠.
아, 일단 한번 그러면은 교복 입으러 한번 가봅시다. 아, 진짜. 아, 오늘 복장 너무 이쁜데. 교복 같긴 해. <laughs>
너 되게?
오늘 롯데월드 가기에 정말 최고의 날씨다. 진짜 와. 캐나다에서는 교복 안 입나?
안 입죠.
어? 중고등학교 때 교복 안 입어?
안 입어요.
그럼 사복 입어?
아니요? 그냥 입고 싶은 거.
그러니까 그게 사복이잖아.
아, 야.
아, 야, you're sorry. 아. 어, 진짜로?
<laughs> 야.
우리나라가 교복이 있는 이유가 어, 이유가 이유가 있어.
아, 맞아. 이유를 알고 싶었어요.
왜냐면 어떤 친구는 맨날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올 거고 어떤 친구는 못 사는 친구가 있을 거 아니야.
아하.
그 맨날 똑같은 옷 입고 온 애도 있을 거고 그런 애 있- 있잖아. 약간 그거를 약간 방지하기 위해서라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그거는 좋다.
어, 그러니까 다들 똑같은 옷 입으니까 뭔가 동등한 환경이 약간 제공되는 것 같잖아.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알기로는 그거야.
아,
내가 알기론. 아, 캐나다는 교복이 없구나.
없어요.
그럼 이거 처음 입는 거네, 이번에.
처음 입는 거예요. First time.
아, 그래. 아, 그래. First time.
Yeah, I'm so excited.
아, so excited.
Yeah.
<laughs> 진짜 오늘 날씨 완벽하다. 어? 아, 여기도 엘리베이터가 없네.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홀로는 인간 엘리베이터가 있잖아.
좋아. 오빠 운동 제대로 하네, 그러면?
아, 장난 아니니까. 심지어 여기도 사 층이야. 와. 야, 난 뭐 있나 봐.
You know, four is a unlucky number.
<laughs> I know, right? Do you believe that shit?
아무거나 골라요?
아무거나. 치마랑 윗도리랑 해서 아무거나 골라보고 입어보면 돼. 뭐 다 잘 어울리겠지 뭐.
우와.
난 개인적으로는 약간 요런 건 별로. 약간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약간 요런 회색.
어떤 거?
잠깐만, 이거 뭐- 뭔가 좀 이상한데 내가 말하니까 좀 이- 어.
The same. This one and this one.
<laughs> 예. 이게 약간 교복 같지, 진짜.
아, 이상하잖아, 이거.
어. 무슨 말이야, 이상하다. 교복이 교복이지, 그러면 뭐.
아, 그래요?
어, 그럼.
아, but the color is prettier.
I know, but yeah, you can you can try.
Uh, should I try? I can try.
Okay, try, try. Oh, do you like it?
What do you think?
괜찮아? 어, 너 괜찮아? 이쁜데? 한치 작으면 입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어.
그쵸, 이거.
그거 좀 크네. 어, 너무 이쁘네. 어? <laughs> Look like high school. Like, huh?
A student?
Student. Yeah, high school student.
Really?
Oh my god. Very nice, eh? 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아유, 우리나라에서 저희 학교 다녔으면은 인기 많았겠어.
왜요?
어?
Liar. Such a such a liar.
It's like a, to be honest, you look look like a little bit like 일진? Like, <laughs> you know, you know 일진 means?
Yeah.
Yeah, you look like a little bit 일진.
Really?
Yeah.
Okay.
아, 말 못 걸었겠다. 그때 만났으면. 와, 하늘 이쁜 거 봐. 와, 김치찌개 먹고 싶다며.
어, 네.
오케이, let's go, let's go.
어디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Oh, I love 김치찌개. I'm so Korean.
<laughs> 이럴 때만 Korean이래, 이럴 때만. 어? 선택적 Korean. 아, 너무 이쁜데 오늘? Selfie. Selfie 할 때는 Korean이야, Canadian이야? 어? 어, 그건 Korean이네 또.
Korean.
<laughs> 아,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다. Enjoy your meal.
아.
오.
음.
음. Try your first 김치찌개 in Korea.
음.
괜찮아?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음. 지금 먹고 있는데.
아, 저녁 먹어야지 이제. 저녁 먹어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딱 맞지?
음. 음.
<laughs> 그래도 맛있지?
I love you.
Me? 아, really?
아, 너무 맛있어.
Thank you. Thank you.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캐나다 가지 마. 그냥 살아 그냥. 나 이런 거 맨날 먹게 해줄게 진짜. 어? 맨날 먹게 해줄게.
<laughs> 자, 볼로가 좋아하는 신김치 먹어봐, 먹어봐. 이거, 이거, 이거. 어. 진짜 신김치. 엄청 시지? <laughs>
이게 뭐지?
진짜 맛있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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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막 찌그러진다 막. 내가 좋아할 줄 알았어. 내가 캐나다 그랬잖아. 이거 먹으러 가자고. 엄청 시지?
They use this to make this.
Yes.
어, 좋아.
예. 좋아? 김치는 이렇게 쉬어야지. 어우, 좋아. 엄청 잘 먹더라.
밥 너무 잘 먹었어요.
어, 세상에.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이렇게 so Korean인데 어떻게 이렇게 캐나다에 살아? 아우. 저거 탈 수 있어?
No.
No. <laughs> Thank you.
<laughs> 안 타.
<laughs> Thank you.
I don't want to die.
I don't wanna die too. Especially that one, the gyro drop.
아, 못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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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나 중학교 때인가?
아니야. No, thank you, no, thank you.
한번 탔다가 죽을 뻔했잖아. 진짜로. 아, 아까 심장 위에 있어, 진짜.
내려왔는데 심장 위에 있-
저거 so 못 타, 나 못 타.
아, 나도 so 못 타. So 싫어. 그냥 no, thank you.
<laughs> Do you have any snacks for them?
You think I, I carry snack?
<laughs> You don't have? Why? Look at them. How so cute, eh? You look so cute too. Let's go. <laughs> Well, why are you laughing? Said you said you wanna take like 오리배?
오리배.
Yeah, 오리배.
오리배.
Like a dog ship.
<laughs>
<laughs> You said that. I wanna take 오리배, you know?
Yeah, but not 오리배, you know?
Then what, how can I say then?
오리배.
오리배 in English, like 오리배, 오리배, or like a dog ship.
오리배? 오리배?
<laughs> Have you ever been like Disneyland or Universal Studio?
Oh yeah, yeah, Disneyland.
Oh, are you still excited? Really?
Yeah, because it's it's so Korean Disneyland.
뭐 다른 캐나다나 이런 데는 아, 캐
캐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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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나다. 가는 곳마다 구독자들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뿌듯해. You know?
오빠가 더 열심히 해야죠, 이제.
So 뿌듯.
그쵸?
예.
So good?
So 뿌듯.
They're so, so 열심히.
How can I say 뿌듯 in English?
There is no good.
Are you sure?
Yeah. Uh,
Try. Try.
be proud. <laughs>
Happy proud? Ah, happy proud.
Yeah, but not really, right?
Not really? Happy proud.
Mm. Mm.
맛있어?
Yeah.
음. 음. It's so 진해, you know? How can I say 진해 in English?
Uh, dark?
아, 진해.
Yeah, dark.
It's not, it's not Canadian.
<laughs> Dark.
Dark.
Yeah.
So what? So ah, yeah, rich.
Ah, ah, ah. Rich?
Yeah, rich.
Yeah, yeah.
Thank you. Oh my God.
<laughs>
Dark. Are you serious? <laughs> It tastes like dark.
So dark.
Skating.
Yeah.
So we're gonna be 김연아 today. Okay?
Okay.
와, 근데 여기 진짜 많이 바뀌었다. 와, 완전 깔끔해졌어. 여기 옛날에 진짜 약간 old했는데. 롯데월드를 갔다 와야 더 싸다고 하니까 갔다 옵시다.
갔다 와야죠.
갔다, 갔다 와서 다, 김연아 하러 가자. It's like 동사. You know 동사 means verb, verse, verse, verb.
No.
V E R B.
V E R B?
동사, 동사.
동사?
뭐뭐 하다. 김연아 하다 means skating.
Yeah.
Okay?
Okay.
See? Everyone 김연아 now.
<laughs>
<laughs> Everyone 김연아 now. 왜 이렇게 사람 많어? 사람 so 많아.
야, so 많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저거를 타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You can try. Just, just press.
No, you do it. No, you press.
Hey, this is no good. Your 선택적 결벽증? No, you can break it. You can break it. Just, just, just press.
Ah, no, no, no. Just use this.
<laughs>
So 찝찝.
What do you mean so cheap, cheap? It's noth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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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what about this?
Ah, ah, <laughs> wow.
Oh, it looks like 정신병원이야. <laughs>
This one.
어, 그래, 저것도 안 타봤는데. 오, 모노레일보다 저게 낫겠는데?
Yeah. Right?
저거 어디로 가야 돼? 삼십 분, 아우.
아, 못 기다려.
오케이, 모노레일, 모노레일.
Yeah.
오, 안 기다려도 돼. 와. 오. 이야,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어, 내가 어떻게 이걸 처음 타보지, 여기 와서?
와, 사람 많다.
아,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와. 오.
Are you scared?
No.
Are you sure?
Hey, this one is okay. 재밌어?
재밌어.
<laughs> 오, 사람 진짜 많다. 아니, 어떻게 평일에 이럴 수가 있지? twenty minutes is okay?
Yeah.
Can you do that?
영어쌤 여기요.
Hello, you're not gonna wet, don't worry, okay?
Okay.
Don't worry.
No seatbelt?
No seatbelt? Yeah, no seatbelt. So slow, eh?
So slow.
Oh, be carefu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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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 little bit scared. Just hold, hold, hold properly. 아니, 아니, 이거를 그렇게 소리 지른다고?
Oh!
와, 이거 엄청 무서워해. <laughs> 어우, so scared.
헐, 신발 때문에 이렇게 무서워한다고? 나보다 훨씬 심해. 어, 무슨 나, 나 기절하는 줄 알았어.
You said not scary.
It's not that scary. Look at the line to take a picture.
For what?
<laughs> Oh, no way. That's why. You're genius.
Yeah, just take over there.
I know, right?
Do we have to wear the mask?
I don't know. There is no 기준, you know? Like 기준 standard. Am I right? Standard?
Yeah.
기준. Yeah, there is no 기준.
But you should know.
See, some of them, they don't wear the mask. But some of them, they wear the mask. There is no 기준.
So, so we.
We, oh, anyway, we are outside, so. Whew.
Are you sure?
Yeah. Even they're eating now. So what's the point?
Because they're eating.
<laughs> Well, outside, same, same. Yeah, we are same spot.
Wanna ride this?
No, no, no. You want? You want?
No.
No, yeah. <laughs> Hello, if you take that one, you will die. Trust me.
I don't want to.
I know, right? Come here. How much would you do it to take that one?
one thousand.
One thousand, 백만 원? Are you serious? <laughs>
Yeah.
That much you don't want it?
Yeah.
Okay. So she won here? Oh.
Coronavirus.
<laughs>
Four, five.
It should be seven, right?
Yeah, me. Six, seven.
<laughs> Okay. Very good. 어, 거기 좋네. 어? 사진 찍고 앉아야지. 어, 어. 오케이, 사진 찍어, 사진 찍어줄게. 포즈 잡아, 포즈 잡아봐. 그 손, 손 뒤로 하고, 손 뒤로 하고. 어, 오, 잘 나온다, 여기.
오, 잘 찍어.
진짜 찍었지?
어, 어, 잘해, 잘해.
어? 아, 만족해?
어, 잘해, 잘해.
만족해? 아, so 만족? 어. 다 꼬맹이 타는 거. 아, 진짜 real? <laughs> 이거 타자, 이거 타자고? Everybody are children except us. What do you think? 치마가 너무 짧아서 탈 수가 없네. Do you like tarot? You don't know tarot card? So they figure out our future. Do you understand? Say something then. <laughs> 궁합.
What's 궁합?
궁, you don't know 궁합 means?
No.
너무 예뻐요.
이쁘죠? 네, 캐나다에서 왔어요.
네.
그래서 한국말 조금 못해요.
어, 어, 조금 못하시네요.
네, 그래서 궁합, 궁합이 뭔지도 몰라요.
어, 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아, 한국말로 해야 돼요.
한국말로 해도 돼요.
어.
다 알아들어요.
아, 궁합은 뭐냐면 두 사람, 남자친구와 우리 여자친구의 모양을 맞춰보는 거예요.
음. 음. 그렇지. 모양 맞춰봐야지.
어, 모양을 맞춰봐요.
예.
블럭, 블럭을 맞춰보는
블럭, 블럭. 오!
음.
이런 거.
괜찮네, 괜찮네.
무슨
예. 그걸로 할게요.
저기가 좋았나요? 표현이 좋았나요?
좋았어요. 표현이 좋았어요.
네.
예.
인형같이 이쁜데요?
아오, 그렇죠.
어, 네.
예. 인형같이 이뻐. 예.
<laughs> 네, 우리 남자친구분은요, 음성이 굉장히 voice가 아까 너무 멋있어.
예. 예. 아, 그래요?
성우 같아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 nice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생각하면서 한 장 뽑으세요.
음.
내 girlfriend.
내 girlfriend.
네. My boyfriend. <laughs> My boyfriend. 어. We라는 뜻.
저게 뭐야? 예, 어, 뭔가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
뽑으면 안 되고요. 자, 두 사람 어, 합을 볼게요.
뭐가 힘들어 보이는데?
자, Strongman.
Strongman이에요?
네.
오, manpower strongman.
네.
아, 나 이게 나쁜 게 아니네.
네. 만약에 두 분이 결혼을 하면 돈이 있을까라는 키워드죠.
아. 오, 예, 예.
네. 돈이 많아요. 두 개나 있네요.
오.
대박. 그 다음에 공이라고 하는 건 칼 그림이 나와야 돼요.
예.
칼.
칼.
칼은 머리로 하는 거예요.
예.
이성적인 거, 논리적인 거, 따지는 거, 계산하는 거.
음. 예. 예.
없어요.
없다.
네.
좋은 건가, 그럼?
아니요, 좋을 수 있고 나쁠 수 있고 서로 계산이 안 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어.
뭐 뭐 때문에 이런 거, 자기의 이득, 뭐 자기 유리한 거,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이저 카드라고 하는 거는 신의 카드예요.
음. 음.
신의 카드. 사람의 영역이 아니고 팔자.
팔자.
어, 사주 팔자라고 하잖아요.
예.
사주는 사람의 힘으로 handling 할 수 있지만 팔자는 사람이 힘으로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어.
그건 메이저 카드, 신의 카드예요.
예.
신의 카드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나왔어요?
팔자예요, 팔자.
팔자?
두 사람 만나는 거. 이렇게 만난 것도 팔자라서 만난 거예요.
아, 팔자에서 만났다?
음.
어.
신의 카드, 신의, 신이 만나라.
오, 야. 어, 시, Jesus가 Jesus.
그럼 뭐. 음.
Jesus.
자, 그럼 진짜 제일 이 그림만 봐서 제일 잘 맞는 게 뭐냐면 남자를 뜻하고 여자를 뜻하고 막 있을 게 다 있다라는 거죠.
어.
나는 지금 사랑하고 있어라는 키워드예요.
어.
여자친구가, 여자친구 여기 있네요.
음.
여황제, 공주예요. 어, 공주 princess.
어.
어?
Princess.
너는 나의 princess.
음.
그리고 우리 둘이 미래를 바라보고 있네요. 두 사람 헤어져도 또 만나고 헤어져도 또 만나고 이럴 거예요. 멀리 있다가 또 만나고 부활, 재탄생, 저지먼트 카드예요.
음.
계속 만날 거예요. 두 사람 헤어지기 어려워요.
오.
그리고 우리 여자친구 지금 가는 길이 좀 어렵지만 둘이 같이 가고 있어요.
오, 뭐야, 잠깐만, 이거 뭔가, 뭔가 지금 뭔가 이거, 야, 잠깐만.
가는 길이 어렵지만 같이 가고 있어요.
어.
황제 카드가 나왔죠?
예.
황제 카드는요, 나의 남자, 나의 이상형, 확장되다예요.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신의 카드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여자친구는 너는 내 남자란 뜻이고 남자친구가 뽑은 거 너는 내 여자란 뜻이에요.
어. 어, 신기하다.
왕은 여왕 만나야죠. 이러니까 팔자인 거예요.
어, 신기하다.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이게, 이게 아까 뭐라 그랬죠?
어렵지만 같이 간다.
어렵지만 같이 간다.
네.
이거는 뭐 계속 만났다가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한다.
네, 네. 계속 부활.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여왕은, 여왕이 시종 만나면 돼요, 안 돼요?
여왕이 누구 만나요?
시종.
시종 만나면 안 되지.
그죠?
예.
여왕은 누구 만나야 되나요?
왕 만나야죠.
왕을 만나야죠.
근데 너무 올드하다.
왕이,
<laughs>
왕이 시녀 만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왕을 만나야죠.
왕 만나야지.
둘이 커플이에요. 타로 카드에서 커플이에요.
어.
아? 여자친구, 힘들지만 다 끌어안고 가라. 놓치지 마라. 꽉 끌어안고. 지금 가는 길이 데이트가 연애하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힘겨울 수 있어요. 하지만 놓치지 말고 꽉 끌어안고 가라는 뜻이에요.
어, 힘겹지.
힘겹지. 롱디잖아, 롱디.
그리고 그렇죠. 힘들지만 할아버지 아니에요.
여기 되게 할아버지인 게 신기한 게 우리 또 아니 왕인데, 그러니까 왕인데 이게 생긴 게 할아버지잖아.
왕이에요. 킹.
그러니까 저희가 아홉 살 차이, 아홉 살 차이인가? 맞네, 뭐 여긴 젊고 여긴 늙고. <laughs>
커플이에요. 커플.
에, 어.
할아버지가 아니라 커플. 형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할아버지인데.
음.
<laughs>
수염 깎으면 젊어질 거예요.
아, 그런가? 어.
네. <laughs> 궁합이 좋습니다.
네.
이 정도면, 네.
아, 좋구나.
이 정도면 어려움이 있으나 여자친구 어려움을 참아내네요.
어, 만족, 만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아내야지.
네.
힘들어도 끌어안고 가래잖아, 홀로. 너무 잘 만나는데? 어떡하지?
어떡해, 뭘 어떡해.
어떡하지? 너무 잘 만나는데?
음.
캐나다, 캐나다를 가면 안 되겠네. 응? 안고 가랬잖아. 힘들어도. Talk something.
<laughs>
헤어졌다가 만나고 헤어졌다 만나고. 또 만나긴 만날 건가 보다.
When?
내가, 내가 캐나다를 가나? 어디서 만나는 거지?
천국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만약에 우리가 결혼을 하면은 돈 걱정이 없다. 짠. <laughs> 어.
음.
Nice.
음.
Let's go, 김연아.
Can you do 김연아?
Yeah, I can do it.
Are you sure?
I can even do twist. Like, like you know what I mean?
Oh, so 김연아, professional.
I know, right? Professional.
아,
우리 같은 such a coward들은 할 게 없네. 우리 몇 개 탔어? 세 개 탔나? 두 개 탔나?
두 개.
<laughs> 캐나다에서도 한 번도 안 가봤어?
캐나다에서는 가봤죠.
아, 가봤어 캐나다에서는? 역시 Canadian. It's such a Canadian. 맞아? Fit? Fit? Good. 아니, 원래 왜 이렇게 잘 묶어?
어렸을 때 했으니까.
뭐 했어?
피겨 스케이팅.
아, 진짜로? 아, 어렸을 때 피겨 스케이팅 했어? 어떻게? 아, 이렇게 한 번 더 해야 되는 걸로 가서.
너무 기니까.
그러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거든. 어, 되게 잘한다. Go with me, Canadian 김연아. 진짜 한 번 타기 힘들다.
<laughs> 아까도 처음 와서 이거 타려고 했잖아요. 근데 먼저
와, 그러니까 그때부터 계속 꼬이, 계속 꼬이네. 이게 한 번 닫으면은 다시 열 때마다 돈 내야 되는데 카드를 안 빼가지고 장갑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 뺐지. 근데 지금 또 티켓 가져오래. 또 빼야 돼. <laughs> 저걸 열었는데 내 주머니에서 이게 나오네. 주머니에서. Just, just kill me. It's so annoying. It means I need to pay again, right? 나 진짜 미치겠다. 오늘 왜 이러냐? 어? 아씨. 닫기 전에 닫으면 끝나? 없어? 진짜 없어? 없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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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re you sure?
오케이, I'm sure, I'm sure, I'm sure. 오케이, close, close. 이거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티켓이지, 안 그래? 어? <laughs> 어, 어, 홀로 show me what you got. Show me what you got.
No.
어? Take me, take me, take me, take me. Take me, take me.
Let's go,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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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오, 야, 오, 오, 잘한다.
Yeah, yeah, yeah. Let's go, let's go.
어, 진짜 배웠구나. 오, 잘하네. 오, 쟤 뭐야? 오, 와, 멋있어? Me, take, take me, take me. Okay, go.
Oh, you're too heavy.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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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뭐야? 아니, 얼마나 배웠어? 어?
아기 때부터 열두 살까지.
어. 그리고 몇 년?
Like maybe ten years?
Skating for ten years.
Yeah.
Can you show me?
No.
Like, twist?
I, I didn't skate for fifteen years.
Ah, but still.
No, I can't.
No? 와. 우. 어, 잘한다.
한 바퀴 돌려.
Okay, you go around. 어, 잘 탄다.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봐, 빠르게. 오, 어, 멋있다. 아, 진짜 잘 타, 어, 진짜 잘 탄다. 오늘 재밌었어?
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ye bye, mate.
Bye, mate.